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직 예수의 믿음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오직 예수의 믿음으로 삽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당신의 몸인 교회의 머리이시며 모든 존재의 근원이시며 부활의 첫 열매이며 만물의 으뜸이심을 선포합니다. 오직 예수의 믿음을 가지면 지혜롭고 총명하며 재능이 있는 삶을 살게 되고 삶이 반듯해지고 가정도 일터도 잘 가꾸게 되고 하나님의 신수성가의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에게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께 하듯 일하고 섬기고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와 화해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가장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평생 화해자로, 화목자로, 치유자로, 사랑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창조주여 만물의 으뜸이시며 만왕의 왕이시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이 날 사랑하사 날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내 안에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항상 감사하고 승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우는 자의 위로요 없는 자의 풍성이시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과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이 되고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이 되고 온 교회의 머리와 만국인의 구주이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이 되고 우리의 기쁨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과 평화와 영광이 되시는 분임을 오늘도 마음껏 찬양하고 선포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을 떠나갈지어다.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